데일 카네기는 관계의 바이블 인간관계론에서 물고기를 잡으려면 내가 좋아하는 음식이 아니라 마땅히 물고기가 좋아하는 미끼를 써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행복을 나눠주는 남자 이태양입니다. 오늘은 오랜 세월이 걸렸고 수많은 시행착오를 통해 뒤늦게 깨닫게 된 사랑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중요한 팩트부터 하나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사랑에 있어서 정말로 중요한 것은 진심이라던가 큰 사랑의 마음은 결코 아닙니다. 사랑하는 마음이 크다는 것은 내 마음의 훈장은 될 수 있을지언정 상대방에게까지 고맙거나 소중하게 여겨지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때로는 혼자만 너무 좋아하는 마음이 상대에게는 부담이나 죄책감을 심어줄 수도 있고 스스로에게는 집착과 상처나 불안을 남겨줄 수도 있는 것입니다. 큰 사랑의 마음이 오히려 사랑의 싹을 키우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싹을 짓밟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포인트는 사랑의 마음을 키우는 것만으로는 아무것도 안 되고 지혜와 노력을 통해 상대가 나를 원하도록 만들어야 한다는 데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사랑하는 마음에는 한계가 없지만 상대의 사랑에 응답하는 데는 한계가 있고 억지로 하는 일은 지치게 마련입니다. 그러므로 누군가를 사랑하거나 그 사랑을 소중히 지켜내고 싶다면 자꾸만 사랑의 마음을 표현할 것이 아니라 상대의 마음에 사랑이 싹트게 해야 하고 상대의 눈에 내가 사랑스럽게 만들어야 합니다. 저는 아직도 잊지 못할 만큼 고맙고 남은 생을 힘내서 살아야겠다고 느끼게 만들 만큼 고마운 기억이 있습니다. 그것은 저의 간절한 소망을 어려움을 감수하면서라도 잘 들어주었던 누군가에 대한 고마운 기억 때문입니다. 반대로 소중한 사랑을 가슴 아프게 떠나보내야만 했던 기억도 있습니다. 그것은 상대의 간절한 부탁을 내 기준으로 사소한 마음이겠거니 생각했던 안일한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즉, 상대방의 말을 잘 들어주는 것만큼 상대에게 큰 기쁨과 감동을 주는 것은 없고, 상대의 말을 무시하고 소홀히 여기는 것만큼 상대에게 상처를 주고 실망을 안겨주는 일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상대의 말을 잘 기억해주고 잘 들어주려고 항상 노력하기 바랍니다. 그것이 사랑한다는 백마디 말보다 훨씬 강력하고 큰 사랑의 표현입니다. 두 번째 팁은 사랑한다면 정말 잘 이해해 주십시오.
말로 이해하거나 가슴으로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음, 머리로 이해해야만 합니다. 사람은 생김새나 성격이 다른 만큼이나 주어진 환경도 다르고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도 다르며 잘하는 것과 못하는 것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도 다릅니다. 토끼 같은 사람은 그 나름의 귀여움과 발랄함이라는 장점이 있고 소심함과 연약함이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반대로 여우 같은 사람은 센스라든가 섹시함의 매력은 있지만 바람기라든가 변덕 같은 단점도 있습니다. 겉으로는 상대를 위한다고 말하지만 실은 내 마음이 편하자고 하는 모든 것들, 가령 토끼에게도 걱정된다고 고기를 자꾸 먹이려 한다거나 여우에게도 계속 풀만 주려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데일카네기도 불후의 고전 인간관계론에서 내가 좋아하는 것을 주고서 스스로 잘해줬다고 착각하지 말고 물고기에게는 마땅히 물고기가 좋아하는 음식을 줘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자신의 욕망에 사로잡힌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상대방의 모든 것이 예뻐 보이고 잘 이해해 줄 수 있게 됩니다. 그런 진정한 사랑의 마음으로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존중해주고 아껴주고 포용해줄 때 상대의 마음속에도 자연스럽게 나를 위해 이것저것 맞춰주고 싶은 마음이 들게 만드는 것입니다. 세 번째, 마지막이지만 가장 중요하고 소홀하기 쉬운 것은 꾸준히 자기개발을 하는 것입니다. 진심과 간절한 마음만으로 계속 유지할 수 있는 사랑은 없습니다. 사랑은 반복되는 애원이나 표현에 의해서가 아니라 고마운 마음과 동경하는 마음에서 싹 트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단점은 꾸준히 개선시켜 나가려고 노력하고 장점은 꾸준히 개발시켜 나가려고 애쓰는 모습만큼 상대의 눈을 반짝이게 만드는 것은 없고 마음을 뜨겁게 만드는 것은 없습니다. 익숙하고 가까워졌다고 사랑이 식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긴장의 끈을 놓고 상대를 편하게만 생각하고 안일하게 행동하는 것이 상대를 눈 돌리게 하고 마음을 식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한다면 사랑을 주고 받으려는 노력 이상으로 스스로를 멋지고 아름답게 가꾸도록 노력하십시오. 결론입니다. 사랑의 핵심은 첫째, 상대방의 말을 잘 들어주는 것입니다.
둘째, 상대방을 잘 이해해 주는 것입니다. 셋째, 좋은 사람이 되려고 꾸준히 노력하는 것입니다. 세 가지 모두 내 사랑의 마음을 앞세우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속에 사랑이 자라나게 만드는 것입니다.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지 해주고 싶어지는 것이 인지상정입니다. 그러므로 자꾸만 기대하고 구속하고 집착하고 잔소리하지 말고 상대에게 좋은 사람이 되고 스스로 좋은 사람이 되십시오. 요약하겠습니다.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한다면 내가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가 원하는 것을 주도록 힘쓰고 자꾸만 상대에게 바라고 기대할 것이 아니라 상대가 스스로 원하고 해주고 싶게끔 만들어야 합니다. 저처럼 나이만 먹지 않기 위해서는 물고기와 지렁이 이야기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예쁜 사랑을 응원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